대구 경북 곳곳 당신의 인생 노래를 찾아 복소녀가 찾아갑니다.
복복복복 복이 와 부르면 복이 와 복소녀가 나타났다 지금.
부르면 복이 와요.
복이 와요.
부르면 복이 와요. 오늘은 명물이 많은 작은 산촌 마을 포항 죽성리에서 복노래를 들어봅니다.
진달래 피고 새가
우와, 여기가 학마을이라고 하더니 이렇게 입구에 소나무가 엄청 많아요. 학이 쉬는 곳인가? 얘들아 안녕, 복소녀라고 해. 저쪽? 그래, 저쪽으로 가볼게. 학처럼. 휴, 이거 좀 하기 이상한가? 그냥 가야겠다, 복소녀처럼. 뭔가 시끌벅적한 소리가 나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이거 잘하십시오.
아버님. 우와, 밭이 엄청 넓어요.
예.
아이고, 노래도 틀어놓고 일하고 계셨네요.
어디서 오신 손님이시요?
<laughs> 아버님.
아이고, 복소저께서 오셨네, 머리. 아, 예, 예.
<laughs> 뭐 하고 계셨대요, 지금?
고구마 밭인데요.
네.
한 20년 됩니다. 고구마 잘 된다 소리, 경상북도에는 다 알지, 소문이 나가지고.
근데 아버님, 왜 학마을에 그러면 학은 한 마리도 안 보이고 고구마밭만 많이 있어요?
이거 추석쯤에 가요.
다 가버렸어요?
예. 지금 하나도 없을 기라.
아버님 농사지은 고구마라도 좀 많이 보여주세요.
맞아요.
고구마 어디 있어요? 복소녀 지금 너무 배고파요, 고구마. 그 고구마
예, 그럽시다. 고구마 좀 캐고 난 뒤에 고구마 좀 드릴게. 근데 일은 잘 못하게 생겼다.
일 못하게 생겼는데 일을 해야 돼요?
예, 그래도, 예, 그런데 먹고 살려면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재치는 있어야 보입니다.
그럼 재치 있게 해볼게요, 아버님.
예, 갑시다. 일하러 같이 갑시다.
저쪽이에요?
예.
아, 또 보자마자 아버님이 일을 하라고 하시네. 붉은 흙이 여름 내 품었던 고구마가 달콤하게 익어가는 계절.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이맘때면 이곳 어머니들의 호미질은 쉼이 없습니다.
어머니 세 분이 계시는데 혹시 이 중에 아버님 짝꿍이 계세요?
아, 있어요. 제일 예쁜 사람 찾아보셔, 그러면. 우리
고구마 밭에 일하러 왔는데 또 갑자기 어머니를 찾아야 되네.
요.
아, 근데 제 눈에는 세 분 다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그래서 찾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어머니, 저기 계신 분이 내 남편이 확실합니까?
예.
<laughs> 나머지 두 분은요?
찾았어요.
처제들이요.
그럼 세 자매세요?
예, 맞아요.
오, 어머니 이거 서열이 어떻게 돼요?
1번, 2번, 3번.
아, 1번, 2번, 3번.
<laughs> 예.
우리 형부 고구마가 좋은가 봐요?
너무 맛있다 그래요. 한번 사신 분은 자꾸 자꾸 달라 그래가 저거 부탁을 받아서 그래 가져오는 거예요.
아니, 고구마가 다 비슷비슷한 거 아닌가요? 어떻길래요?
여기가 황토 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황토 고구마고 이거는 고구마가 호박 고구마가 그래서 달아요.
그러면 그 맛있는 고구마 아버님 이제 먹으려면 일을 해야 된다면서요.
약해가지고 쉬려니까 내가 몸이 좀.
아버님, 제가 약해 보여요? 아버님 이거 들어보세요.
최수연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으! 아버님, 이 손이 너무 무거워요. 으라차차!
드나요?
아이고.
번쩍 들어 올리는데요?
네. 아버님, 이 정도면 고구마 밭에 취직할 수 있잖아요.
내 보기보다 힘이 났다.
<laughs> 좋은 흙에 마을 사람들의 정성까지 더해져 더욱 실할 수밖에 없다는 죽성리 고구마. 그런 고구마 덕에 주머니 두둑해지니 황토밭에 신바람이 납니다.
이야, 묵직하다. 우와, 아버님 이거 약간 이거 지금 월척 같은 느낌인데? 우와, 아버님 이게 바로 신봤다 아니고 그 뭐죠?
고구마 봤다! 고구마 봤다!
<laughs> 저 이제 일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야, 장군님께서 오늘 일 많이 했었다.
장군님 됐어요? 일 그만해도 돼요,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앞장서세요.
종일 일해서 얻은 값진 수확을 안고 부부의 집으로 향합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버님 그 무슨 일 시키실 건데요?
인정받으셨어요, 수연 씨.
그럼요, 장군님인데요. 볕 좋은 가을날 마을에 자리한 파란 지붕 아래엔 달콤한 고구마 익는 냄새로 가득한데요. 그곳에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잘 삶아졌네요.
고구마도 꿀고구마인데 여기서 대충 있으면 더 맛있겠네.
호박고구마지.
어머니가 고구마 맛있게 삶으셨네요.
이거 한번 쪼개보자. 얼마나 맛있.
센 노래요, 아버님. 이거 계란 노른자 같아요.
야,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야.
고구마 캐기로 출출해질 즈음 더없이 반가운 간식입니다.
맛있어요.
어쩜 이렇게 달달하니 폭신폭신하니 너무 맛있어요, 어머니.
많이 익었다.
배가 고프니까 더 맛있네.
두 분은요, 결혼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52년째.
52년째요? 우리 아내는 이런 게 참 좋다 하면서 칭찬 먼저 한번 해주세요.
옛날에 뭐 논 한 얼마지 가지 있어봐야 그 뭐 부자다 이거. 묵묵하게 따라와가 일하고 따라오고 자식 잘 키워주고 그거밖에 더 있겠나.
평소에 우리 아버님이 어머니한테 애정 표현은 많이 하세요?
아니,
이거
아,
그냥 막 일하고 밥 먹고 막 뭐 텔레비 보다 잠자는 거지 뭐.
내가
제 평생 표현 못했던 거 오늘 한마디 해주세요.
여보 앞으로는 얼마 남지 않은 세월인데 웃으면서 그 행복하게 앞으로 더 좋게 살았으면 알았죠, 여보.
네.
여보 하니까 부끄럽네.
그럼 아버지를 부끄러운 김에 어머니를 위해서 우리 하나만 더 합시다.
뭐,
어머니를 위해서 아버님이 사랑 노래를 한 곡 불러드리는 거예요.
내 노래 해줄게.
잘 들어볼래? 저기 있잖아. 마이크 있어야 되잖아.
마이크 여기 있어요, 아버님. 아, 나 지금 너무 심쿵했잖아요. 노래해줄게, 들어볼래? 어머나.
한번 들어볼래?
어머나. 부르면 복이 와요.
복이 와요! 차가운 내 가슴이 조약돌을 들어놓고 본체만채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52년 전 결혼해 같은 집 같은 자리에서 삼남매를 낳고 키워낸 부부. 아내는 평생 힘든 농사일을 하면서도 불평 하나 없이 그저 묵묵히 남편을 따라와 주었습니다.
당신이 던져준
윤진용, 박혜생님의 봄노래 조약돌 사랑이었습니다.
아, 노래 너무 잘하시는데요?
그렇죠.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세요.
어머니, 아버님이 이렇게 멋진 노래로 마음을 고백해 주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맞아요.
좋아요.
좋으세요?
예.
앞으로 남은 인생 아버님하고 어떻게 지내고 싶으세요?
그냥 뭐 무난하게 탈 없이 지내면 되지.
그냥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살지.
우리 어머니 안 아프시게 아버님 한번 안아주셔야겠다.
아이고, 지시들이. <laughs> 기분 좋대. <laughs>
그렇게 복소녀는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와, 자연이 만든 예쁜 풍경이 다 이 마을에 모여 있는 것 같아요. 와,
본체만 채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
아버님 안녕하세요.
산골에 웬 예쁜 아가씨가 오셨어요.
저 복소녀라고 해요.
아, 어디서 많이 듣던 겁니다.
복소녀. 어디서?
부르면 복이 와요 그런 그거
저 보셨어요, 아버님?
몇 번 봤어.
아버님! <laughs> 깨 털고 계셨네요?
예.
우와. 근데 아버님, 요거 턴 거보다 여기 흘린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쭉정이.
네. 아, 쭉정이.
표준 말하면 쭉정이.
이야.
무엇이는가. 예, 그리 이래 터지. 아무나 못한다. 이거 다 70 다 돼가야 터지. 하여튼 뭐 촌에는 연륜이 있어야 됩니다.
아, 연륜이 있어야 되는데 특히 깨 터는 거는 고희가 돼야 된다.
<laughs> 저 깨트는 사람이 또 하나 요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총무님이요, 웬일인겨?
<laughs> 총무님?
예, 공무 작무자 총무라.
그 오늘 여기 형님 댁에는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아, 지나가다 저 KBS 차가 있길래 들어왔죠.
<laughs> 들켰 몰래 살짝 얘기 올라 있는데 사실 제가 이 집에 왜 왔냐면 집이 너무 예뻐가지고 왔거든요. 여기 동네에 아버님. 보세요, 아버님.
우리 내 이름을 어떻게 그러지? 내 이름이 동네인데 차동네입니다.
아버님 성함이 동네예요?
예, 차동네입니다.
차 동네.
예, 예.
아버님, 동네 한 바퀴 돌다가 진짜 동네를 만났네요.
가시도 동네 한 바퀴 더 돕시다 그럼.
꽃도 예쁘고.
마을 어귀에 자리한 이 집에는 볼 것도 참 많았는데요.
벌집 한번 보시면
벌집이 있어요?
저게 말벌집이라 저게. 예,
말벌집이 있어요?
저게 이게 어려운 거거든요.
예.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벌집처럼 안에 다 돼 있거든요. 목숨을 걸고 따왔답니다, 이거.
한 방 서면 바로 가요.
한 박스면 바로 가는데 이거 어떻게 집에 딱 걸어 놓으셨대요?
벌을 사랑하니까.
벌을 사랑하셔서요. <laughs>
<laughs> 구멍구멍이 다 복이 들어온답니다. 이게 벌이.
그러면은 아버님 그동안 복 엄청 많이 들어갔겠네요.
복은 좀 받았습니다.
그 받아가지고 아끼는 동생도 나눠주셨어요?
그 로또 2등 걸려가 막 술은 받아줍니다. 그래.
우와. <laughs>
날이 새면 물새들이
비학산 동네에 와서 차동네 바리스타가 내려주는 커피를 마시니까 <laughs> 여기가 되게 멋진 카페가 된 것 같아요, 아버님. <laughs> 이 집은 언제 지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2019년도 9월 23일 조금은 미완의 완성이랄까.
아직 미완이에요?
이 가을 같으면 국화가 만개가, 예?
아, 맞네. 국화가 있었으면 좋겠네, 보니까.
예, 국화가 만개 이래 되는데 국화가 얼마 없어 보면 이래가
아버님 되게 낭만적이시네요. 꽃과 자연을 사랑하세요?
모든 사람도 다 사랑하고 꽃도 사랑하고 진짜배기 사랑꾼이시다.
<laughs> 분홍색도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옷도 핑크색, 여기 양말도 핑크색.
딸내미들이 분홍색을 좋아하대. 그래요. 사다 주는 건 입을 뿐이지. 어지간하면 그 옷을 내한테 파고 가서 부르면 복이 와요. 최수영 하는데 우리 집 비싸도 뭐 소 한 마리만 파면 되나 뭐.
좀 비싼데요? 아, 요즘 이 복소녀 의상을 탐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버님.
자, 결국 저의 복소녀 옷을 내드렸어요.
잘 어울리시는데요?
그렇죠?
한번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제가 좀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그러니까요.
웬 가수분이 오십니까? 아이고.
부르면 복이 와요.
복이 와요. 시여이.
덜컹덜컹 달려간다 시골 버스야 힘차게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 버스 달려간다.
오예!
빵
빡빡!
으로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에 백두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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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에너지가 정말 좋으세요.
동생으로서 우리 큰형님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잘못된 걸 지적도 해주고 뭐 그러니까 항상 고맙습니다. 하여튼 잘 부탁하고요. 그다음 술을 약간 좀 줄였으면.
약주 줄이실 거예요?
예.
아, 그럼 오늘 굳게 한번 맹세하시죠.
아우야!
형님,
사랑한다.
저는요.
저도 예.
복소녀도요.
두 분의 우정 영원하시길 바랄게요. 앞산과 뒷산을 지붕 삼고 정을 나누며 살아가는 사람들. 풍경 하나하나가 말을 건네고 눈길 두는 곳마다 이야기가 되는 곳. 포항 죽성리입니다.
사랑하는 저 마누라 박공주, 니 몸 아픈 거 참 내인데 투정도 안 하고 해서 많이 고마운데 하여튼 박공주 사랑한다.
우리 딸 윤미야 <laughs> 강동이 우리에게는 항상 고맙고 저 포항에 있는 큰아들, 대구에 있는 막내 아들 강덕이 순철이 다 고맙고 고향에 한 번씩 내려오너라. <laughs>
미인데 돈 좀 보내라 캐라.
뭐 자주 보내는. <laughs>
초로의 세롬이 섭이 막 건강하게 잘 지내고, 그리고 한서방 박서방 건강하게 지내고, 그 내 바람이다. 많이 먹고 크게 자라라. 이게 다다 아버지 생각이 끊는다 마.
시간이 귀해 누구보다 깊고 진하게 살아온 당신. 그런 당신의 인생 노래를 찾아 다음 주도 복소녀가 찾아갑니다.